안녕하세요. 이번 방송은 호외 방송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서울대교구 청소년국 대학교 사목부에서 나눠준 신천지 주의보 내지는 경고문 같은 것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내용을 읽어보고서 아, 이거를 한번 방송을 하는 게 좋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인가 봐요. 십구일 날 이게 십만 명이라고 하는 게 레알인지 진짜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 이게 실제 이렇게 십만 명이
그러게요.
음,
이 킨텍스에서 모여서 진짜 했, 했다는 건, 거죠?
이게 이제 전국 단위로 할 때는 그게 가능해요.
음,
신천지 같은 경우는 십이 지파라 그래갖고 전국에 흩어져 있는데 이거를 이제 세를 과시하기 위해서는 한 번에 모아서 해요.
음,
모여서 한다고. 그렇죠? 이게 전국에서 다 모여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 년에 한 번 있는 겁니까, 이거는?
그거는 그 해의 세신도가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음.
근데 여기 그 대학생 사목부에서 나눠준 전단지에 보면 그 십만 수료식의 그 대부분이 가톨릭의 젊은이와 대학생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이, 이거, 이, 이건, 이거는 어떻게 확인한 건지 잘
네. 네. 저는 이거는 제가 확인한 바가 아니어서.
이거는 좀 과장된 면도 있는 거 아닌가요, 사실?
모르고,
이거는,
있, 있는 아이들 현황도 잘 모르는데,
음,
이거는 서울대교구 청소년국에서 책임져야 될 말 아닌가요?
음, 예, 예. 그 이건,
이거를 신천지에서 정보를 주진 않았을 테니까.
예, 이건 좀 확인해 봐야 될 문제겠네요. 근데 그때 얘기 들어보니까 신천지의 넘버 투가 가톨릭 신자 출신이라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네. 네. 김남희 씨요?
예.
김남희 씨 같은 경우에는 이미 분열이 돼서 나갔어요.
음, 신천지에 나간, 아, 음,
그래서 네, 분파가 이루어졌어요.
이제 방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
음,
네.
신천지가 이렇게 기성교도를 위협할 만큼 이렇게 자꾸 성장해 나가는 것이 통해서 신천지를 자꾸 확인해 보기보다는 오히려 우리 교회, 가톨릭 교회가 뭐가 문제인지를 그걸 통해서 조금 들여다보고 하고 싶은
음,
그렇죠.
얘기가 있, 있으신 거잖아요.
음,
네.
그 얘기를 빨리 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특히 이제 젊은이들과 관련해서 지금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신 것 같은데.
그렇죠. 왜냐면 이제 젊은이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한번 발을 담그고 나서 나오기가 오히려 나이 드신 분보다 더 어렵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이제 그 젊은이들이 왜 빠져드냐 그랬을 때 일단 시작은 여기 지금 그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경고문에도 나온 것처럼 뭐 입학이나 취업이나 진로 상담이라든가 또는 뭐 요즘은 메이크업, 뭐 대학생활 꿀팁 이런 것들도 있고 또 음악회 뮤지컬 초대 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그동안에 기존에 해왔던 것들이 애니어그램이나 도형 상담이나 엠비티아이를 통한 그 심리 상담, 일일찻집, 바자회 같은 것을 기획을 해서 거기에 오는 사람들을 상대로 처음에는 종교적 접근이 아니라 그냥 지금 삶에 있어서의 힘든 점들, 고민 상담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사실 우리나라 십 대, 이십 대들이 고민이 얼마나 많아요. 굉장히 흡수되기가 좋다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것이 위장 동아리라는 것을 나중에 안다 하더라도 여기서 만난 선배들이 너무 잘해줘요.
음,
그러면 기존의 동아리에서 받았던 그런 대우와 그 다음에 여기서 선배들이 나한테 해줬던 것들은 질적으로 다르다고요.
음, 음.
그 끈끈함, 그 인간관계,
예, 예, 예를 들면 질적으로 다르다는 게 어떤 거예요?
연락도 자주 하고, 그리고 어, 고민도 많이 들어주고, 그리고 일단은 그 자기 시간을 많이 할애해준다라는 게 오늘날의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부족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저거잖아요. 선배라는 게 관계가 립서비스, 립서비스만 열심히 해준 선배가 있는가 하면 정말 삶에 있어서 뭐 하다못해 소개팅을 더 시켜준다거나 그다음에 이게 이렇게 뭐 밥을 한 끼 더, 더 사준다거나 그런 것이 그런 행위들이 별, 별거 아닌, 아닌 것 같지만은 실제로 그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보면 선후배 관계의 그 끈은 난 너를 마음으로 <clears throat> 정말 소중하게 여- 여기는 걸 알지라고 말하는 선배들보다는 밥이라도 한 그릇 더 사주는 선배가
네. 음. 음. 네. 굉장히 중요하죠. 음. 음, 음. 그렇죠.
술도 사주고 그래요?
예.
그럼요.
그러니까
술도 먹어 여기?
그럼요.
음, 음, 그, 그건
여기는 술, 담배를 금지하는 곳은 아니에요.
음, 아, 이거 되게 치명적인데?
대단한 거네. 예. 그러니까 질, 그 관계가 되게 질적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그런 형태를 말하는 거죠.
<laughs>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막 그냥 되게 평면적으로 그냥 그냥 알고 지낸 차원을 넘어서 가지고 삶에 있어서 실적으로 많은 걸 갖다가 교환하는 거죠, 이제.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엠비티아이나 에니어그램 같은 프로그램을 돌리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나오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 사람의 특성에 맞게 접근을 해요. 이 사람이 감성에 약한지 논리에 약한지 또는 가족관계가 어려운지, 그러면은 자기 약한 부분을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상대를 거절하기가 어렵다고요.
근데 저는 방금 말씀을 하신 걸 들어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이 신천지가 좋고 나쁘고는 뒤로 하더라도 방법론적으로는
네. 음. 네.
되게 훌륭하네요.
예, 훌륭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아까 방금 전에 신한열 수사님 이제 얘기할 때도 교회가 왜 이렇게 하는 게 후질까?
<laughs> 네.
왜 이렇게 청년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할까 했는데 그 부분이 여기에 다 드러나 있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예, 예,
여기 있는 것들을 교회에서 해주면 얼마나 좋아하겠어, 애들이.
예. 그러니까 사실 보면은 팔십 년대에 그 대학생이랑 청년들이 교회를 많이 찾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민주화 운동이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예, 예, 그리고 갈증이었고 어떤 사회 정의에 대한 갈증을 또 교회가 교회가 뭐 전반적으로 진보적이었겠어요.
그땐 그게 또 갈증이었죠. 음.
몇몇 뭐 정의구현 사제들 뭐 그리고 어떤 김수환 추기경을 위시로 한 어떤 인간화와 민주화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 아주 상식적인 거.
그렇죠. 음.
그, 그러한 거, 그러한 메시지를 전, 전달해줬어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청년들이 갔, 갔듯이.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청년들에게 그, 외는 그때 청년들과 다른 어떤 그런 어떤 그 목마름이 형태는 다르겠지만은 늘 있는 거잖아요, 청년들한테도.
음. 그렇죠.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아,
이런 방법에 넘어가지 말라고 경고문을 내보내는 게 아니라 이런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교회 안에서 쓰라고요.
음,
왜냐하면 지금 청년들은 취업, 입시, 진로 얼마나 고민이에요.
음, 음,
그리고 자기가 처해 있는 지금 가족 상황, 관계들, 친구 관계들 이런 거 얼마나 고민이 많아요.
음,
그러기 위해서 엠비티아이나 애니어그램 같은 것을 실제로 하고 상담을 하고 이런 것들이 너가 이상한 애야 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신천지의 장점은 이런 걸 하고 나서 결국은 뭐냐면 힘을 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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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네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은 이건데 그동안에 이 부분에 대해서 네가 지지받지 못했구나.
음.
그럼 이 부분을 성서로 채워보자. 그 다음 단계가 이렇게 돼요.
그렇다 그러면은 어 뭐야 이게 그 교회에서 나온 문, 문헌인 거죠? 이게 이 지금 내용이
네네. 여기 이렇게 돼 있죠.
문헌, 예,
어디죠? 청, 청,
사목부.
서울교구
아,
네.
사목부, 청, 대학생 사목부.
아, 서울대교 청소년 사목국인데 신천지로부터 가톨릭 그 청년들이 가지 않기 위해서 방벽을 치는 것이라고 할까?
음. 네.
뭐 그런다고 쳐질 것 같지는 않- 않은데 그냥 그런 거지만은 실제로 처- 사목국에서 정말 신천지라든가 그런 어떤 그런 걸 걱정한다 그러면은 이, 이러한 방법을 그 청년들한테 하는 걸 갖다가 활성화시키는데 더 힘을 쏟, 쏟아, 쏟았어야 한다는 문제가 되겠네요.
음. 음. 제 말이 그 말입니다. <laughs> 그래서 안타까운 거예요.
아, 음,
저는 왜 이거 읽어보면 여기서 지금 나쁜 게 뭐가 있어요?
음.
한 개도 없어.
이 위장 동아리 정도는 뭐 좀 그렇겠죠.
<laughs> 위장이라는 것 때문에 그런데 왜냐하면 이제 동아리에 음.
예, 예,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성서 공부로 그게 넘어가거든요.
음,
그럼 성서 공부로 넘어간다는 것 자체가 애초부터 성서 동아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게 위장 동아리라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선배들하고의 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나빠지는 건 아니에요.
음. 예. 아니, 그런 식으로 하면 이게 좀 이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팔십 년대 위장 동아리 있었잖아요.
<laughs> 그거예요.
뭐, 탈, 탈춤, 뭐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명목은 탈춤 연구회.
맞아. 꽹과리 치러 들어갔다가.
근데 안에는 알고 보니까 의식화가 주가.
<laughs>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나중에,
놓쳤다.
예, 예,
나중에 그 과정을 한번 겪어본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이제 첫 단계에서는 얘기를 못 하니까 위장으로 보일 수는 있는데 큰 전체 과정에서 보면은 그냥 단계적으로 맞는 과정이라고 저는 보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거 지금 얘기 들으면서 생각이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교회가 갖고 있는 문제점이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하고 내 일상이 이렇게 연결이 안 돼 있는, 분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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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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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분리돼 있는 게 사실은 큰 문제에서 오는 게 청소년, 뭐 청년뿐만이 아니라 기성 신자분들도 내
예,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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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삶이 지금 신앙하고 어떤 연결점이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신앙이 던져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생기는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지금 여기서 쓰는 방식이 이제 삶과 신앙을 연결하면서
그렇다고요.
음,
방법론을 그렇게 사용을 하지만 문제는 이제 그 넘어가서
음흠.
음,
교리적인 단계로 갔을 때 이제 문제가 생기는 측면이 있는 건, 있는 건데,
음,
그쵸.
이제 그 지향, 방향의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교회가 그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문제지, 이 방법과 관련해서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해서 신천지의 아까 방화벽이 제대로 잘 쳐지겠는가에 대해서 저도 약간 좀 회의가 좀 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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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면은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것 같은 얘기,
그렇습니다. 예.
<laughs>
얘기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얼굴에 침 뱉기. 이거 제가 말한 거 아니에요?
아니, 왜냐면, 아니, 왜냐면은, 이게 보세요.
<laughs> 얘가 말했어요, 얘가.
그러니까 일 번부터 육 번까지가 이게 신천지가 아니라고 한다 그러면은
네.
되게 노- 굉장히 노력이잖아요.
권해야 돼요. <laughs> 권해야 돼요.
어쨌든 노력, 노력이잖아요.
엄청나게 노력을 해요. 이 전도를 위해서 매일같이 모이고 매일같이 회의를 해요.
근데, 예, 음, 근데 교회는 그 노력을 했나, 이제 그 문제, 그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얼마나 전도 노력을 했나. 그리고 얼마나 대상 중심, 전도 대상 중심의 사유를 했나.
음,
이 부분에 있어서 저는 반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 여성 중년층들 같은 경우에 어, 일반 교회나 성당도 마찬가지지만 식당 봉사, 노력 봉사만 하잖아요.
네, 음,
근데 여기에 오면은 교사를 시켜준단 말이에요.
음.
왜냐면 누구나 교사가 돼야 제사장이 될 수 있다라고 하니까.
되게 굉장히 동기부여네요.
이게 엄청나게 동기부여가 되고 저는 여기서 굉장히 감탄을 했어요.
네, 음, 음,
그러면서 성경 공부를 다 시켜서 예배 시간에도 맨날 성경 시험을 보고 이게 질려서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일단 이게 기존의 교회에서 식당 봉사만 하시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감동적인 시스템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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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lears throat>
그런 것처럼 젊은이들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자기가 그다지 자존감이 높지 않았던 이런 애들도 실제로 이 안에서 자존감을 높이는 훈련들이나 아니면 왜냐하면 제사장이 될 제목들이니까 선민이잖아요.
음, 음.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사람을 혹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신천지의 어떠한 그 지향점은 약간 만인 사제주의에 좀 가깝다고 볼 수 있나요?
네. 아니죠.
아, 거기는 또, 또, 고르, 예.
<laughs> 십사만 사천.
아, 그래요? 그냥.
그리고서 나머지는 흰무리가 되는 거죠.
음.
그건 이제 그 계시록에 나오는 성당에선 묵시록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얘기하는 순간 좀 약간 신뢰가 좀 확 떨어지네.
문제는 그거예요.
<laughs>
이렇게 마음을 먹고 공부를 계속 하다가 신뢰를 잃거나 내지는 이 교리가 아닐 것 같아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게 이 년 만에 그런 생각을 갖거나 삼 년 만에 그런 생각을 갖게 됐을 때는 그땐 이미 나오기가 참 어렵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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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모든 자기 생활이라든가 인적 관계가, 그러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가톨릭 신자로 쭉 살아온 사람들은 개종이 힘들어지는 게 뭐냐면 가톨릭적인 어떤 그 네트워크, 직업적으로도 그럴 수 있지만은 그 인적, 인적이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이 되면 쉽지 않듯이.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나의 신앙과 노선과 이런 게 다 정해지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제 그런, 그런 연결의
그렇죠.
네.
점에서 보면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십 대, 이십 대들은 특별히 더 조심해야 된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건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오십 대, 육십 대들은 그냥 선택이라고 봐요.
음, 음,
그분들은 뭐 돌아오든 돌아오지 않든 개인이 알아서 하시면 되는데 이 십 대, 이십 대들 같은 경우에 그 시기에 음, 너무 많은 격기를 가버리고 나면 그리고
음, 음, 음,
돌아갈 수, 돌아갈 수가 없다.
나서 너무 힘든다는 거예요. 돌아가기가. 그리고 이미 네트워크도 그쪽에서 인적 네트워크가 그쪽에서 전부 생겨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이게 이 미성숙한 신앙의 상태에서 이,
음,
음.
이런 문제들이 자꾸 생기고 거기에 대한 대응도 이게 기술적인 대응으로 해결될 문제는 아닌데 이게 이제 어떻게 이제
그렇죠.
음,
신앙을 성숙하게 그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한 대응들이 뭐 이런 주의사항 몇
음,
음.
가지로 해결될 문제는 아니라고 하는.
그리고 문제는 거기서 나와서 돌아갈 데가 없다라는 것도 문제라고 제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싶은 것도 사실은 그 부분이에요.
음,
돌아갈 데가 없어요. 왜냐하면 개신교 열성 신자들 같은 경우에 부모님이나 아니면 주변에 의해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에 대한 회개 동영상들이 유튜브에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본인들이 엄청난 죄인이 되어서 정말 눈물로써 회개를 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음.
그럼 그런 거를 보면 차마 돌아가고 싶지 않다란 말이야. 내가 뭐 그렇게 엄청난 죄를 지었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마침 느낌, 느낌이 탈북자가 왔다가 다시 이북에 돌아가가지고 선전용으로 쓰이는 것 같은 막 그런 느낌이네요.
그렇죠. <laughs> 네.
그죠? 예.
그래서 그 동영상을 보고 있으면 제가 안타까운 게 이런 식이면 신천지에 있다 나온 사람들은 절대 다른 신앙을 가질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려요.
음,
그러니까 신앙 자체를 버려야 되니까 거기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 일부는 돌아갈 데가 없어서도 못 나오는 거예요.
음.
나중에 계속 그 이루어진다라는 역사는 지연이 되고 교리에 대한 의심이 들어도 돌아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보면은 신천지에 대해서는 씨비에스에서 굉장히 열심히 이제 그 파헤치고 있고 이제 있죠.
네. 엄청. 네.
그리고 근데 저는 예, 예, 그, 예, 예, 그, 그분이 예, 예.
변상욱 대기자라고. 네, 저도 그것도 유튜브에 있는 거 다 봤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신천지가 이제 보니까 그 매체에 대해서 되게 나름 신경을 많이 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럼요. 천지일보 있죠. 하늘팟 있죠.
예, 하늘팟 보니까 지금 이십이 위예요, 종합.
그게 종교 순위 항상 법률 순위 다음으로 이 위예요.
음, 예. 근데 종교 순위뿐만 아니라 그, 그 조- 종합 순위에서도 이게 보면 지금 현재 이십이 위니까 꽤 상위권이란 말이죠.
네. 일반 순위에서도 상위권. 네.
백 위 안에 들면 상위권인데.
그렇죠. 네, 상위권이죠.
그러니까 물론 예, 물론 이제 이렇게 요걸 통해서 이제 뭐야 그, 그 여러 전파도 하겠지만은 그 거기 예, 그럼 그리고 또 천지일보라는 신문도 신천지 거죠, 거기에서.
이만 개가 넘는데. 내부 단속용이기도 하죠. 네. 거기선 계속 부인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뭐 아는 사람은 다 알죠.
음, 예, 그-
그래도 그 지금 이제 이 신천지의 전도 방법이 삶과 신앙을 이렇게 잘 연결하는 굉장히 익숙한 방식의
음, 음,
네.
접근 방식을 쓰는 것, 이거는 저는 이제 방법론에 대해서는 서로가
<laughs>
음, 음,
조금 이거는 교회도 배우면 좋겠다라고 하는 공감대는 있었고, 다만 이제 이게 들어가서 교리로 이어졌을 때 이제 지향이 그 오류로 이어지는 부분들은 이제 유념할 필요가 있는데, 워낙 지금 여기 전단지 나눠준 거에 보면은 천주교 젊은 학생들이
음. 그렇죠.
음,
많이 이렇게 전도가 된다고 이제 걱정을 하고 계셔서 뭐 이 부분은 이제 주의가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긴 해요.
음.
음.
그리고 신천지에서 천주교 신자를 타겟으로 삼는 것 자체가 성경에 약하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옛날에 여호와의 증인 얘기도 맞잖아요.
네, 뭐
네.
예,
신천지뿐만이 아니라 뭐 다 비슷한 그 미성숙한 신앙 상태에서 생겨나는 문제라서
예, 예,
음.
이 부분은 사실 이제 근본적인 고민이 좀 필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이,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신앙을 조금 더 이렇게 성장시킬 것인가, 성숙시킬 것인가에 대한 고민으로 좀 연결이 되는 계기가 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신천지가 나쁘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신천지가 본인들의 정체를 여기는 신천지야라고 알리고서 해야 된다라고 저는 누누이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음, 음,
나중에 여기가 신천지야라는 건 굉장히 사람들에게 상처를 많이 줘요. 남아있는 사람이나 또는 뭐 중간에 떨어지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아, 그 신천지에 요구하는 거예요, 그거는?
네네.
예,
<laughs> 그러니까 신천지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신천지라는 걸 알려야 된다라는 거고, 그만큼 떳떳하면
그,
음,
알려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천주교 쪽에다가 말하고 싶은 거는 신천지에 끌려가는 또는 신천지에 따라가는 사람들의 그 문제점에 대해서 왜 안에서는 반성을 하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음,
쟤네는 모략전도를 하니까 나빠. 쟤네 교리는 이상해. 이러면서 교리 비판만 할 것이 아니라 일상의 접촉이라는 그 친숙함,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음,
삶의 문제거든요, 그게. 그래서 저는 이제 양쪽에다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또,
신천지에 대한 얘기 오늘 좀 나눠봤고, 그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음.
예.
일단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빠이.